2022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예, 말씀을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지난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해 동안 붙들고 갈 말씀으로 주신 이유와 목적을 더 구체적으로 찾기 위해서 본문을 중심으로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증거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지난 송구 영신 예배 때 말씀에 의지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였는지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물을 깊은 곳에 던지기 전에 말씀에 의지하여 하겠다고 했던 베드로의 고백은 대단한 믿음의 고백 혹은 결단에서 나왔다기보다는 상황과 환경에 어쩔 수 없이 혹은 선생님이신 랍비이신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 안 될 것 뻔하지만 그래도 해보겠다라고 하는 의미에서의 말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모니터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다고요? 그물이 찢어질 만큼, 찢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고기가 잡혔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어쨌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어쨌든 말씀에 의지하자. 예, 억지로든 믿든 의심이 가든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이든 어쨌든 말씀에 의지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말씀에 의지하여 무엇을 던졌어요? 네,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어떤 곳으로 그물을 던졌어요? 깊은 곳입니다. 깊은 곳. 그렇다면 우리가 그물을 던져야 할 깊은 곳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깊은 곳은 어디인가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오늘 한 분도 빠짐없이 2022년 그물을 던질 나만의 깊은 곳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첫 번째는 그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깊은 곳은 블루오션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왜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잡지 못했을까?
어쩌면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힌 것도 기적이지만 한 마리도 못 잡은 것도 기적입니다. 낚싯대로 잡는 거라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못 잡을 수도 있어요. 그물을 던졌어요. 그런데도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이게 기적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베드로를 부르시기 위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라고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 상황을 좀 더 생각해 보면 그 밤에 베드로의 배 한 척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일단 우리 본문에도 보면 다른 배 한 척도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배를 띄웠던 장소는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갈릴리라는 이름이 여러 가지 명칭으로 쓰여져요. 그러니까 갈릴리라고 하는 호수를 지방, 자기 지역의 이름을 따서 부르기도 한다는 거예요. 게네사렛이라는 지방에서는 게네사렛 호수라고 하고 티베라는 지역에서는 티베라는 호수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각각의 지역에서 띄운 배들이 있을 겁니다. 그 반대쪽에서도 띄운 배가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많은 배들이 이곳저곳에서 함께 조업을 했었을 것입니다. 낚시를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낚시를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출발은 달라요. 뭐 벨마에서도 띄우고 샌디훅에서도 띄우고 그런데 모이는 곳은 비슷합니다. 다 거기 가서 모여 있어요. 왜냐하면 고기들이 모이는 곳이 있거든요. 결국은 다른 곳에서 배들이 띄워졌어도 같은 곳에 모이더라는 겁니다. 그 당시 배들이 모였던 곳이 어디겠어요? 얕은 곳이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다른 배들은 못 잡았을까요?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한 마리도 못 잡은 것은 하나님의 개입하심임에는 분명하지만 어쩌면 다른 배들과의 경쟁에서 조업에 실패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면에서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깊은 곳은 경쟁하는 다른 배들이 오랜 경험과 연륜에 따라 여기는 아니야 하며 다 제껴놓은 곳이고, 그래서 가지 않던 곳으로 경쟁이 없던 블루오션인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블루오션이란 경쟁이 치열한 시장, 이미 알려진 시장인 피비린내 나는 붉은 바다, 즉 레드오션의 반대적 개념으로 가치 혁신을 통해서 경쟁이 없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리더십의 대가인 존 맥스웰 목사님이 쓴 자기경영의 법칙이란 책에 보면 크리스찬의 정체성에 대해서 그분이 이렇게 말해요. 참새가 아닌 독수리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래요. 독수리인 크리스찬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참새의 둥지에 안주하려고 한다. 그래서 성장하려는 노력보다 현재의 위치에 자꾸 둥지를 틀고 눌러 앉으려고 한다. 안주하려는 그곳이 바로 참새 둥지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새끼일 때는 잘 모르지만 독수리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느 순간에는 그 둥지가 자기에게는 맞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열매를 따려는 노력은 많이 하는 반면 열매를 맺으려 하는 노력은 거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조금 열매를 맺으면 그냥 따먹기 바빠요. 그 열매를 시드머니로 해서 또 다른 씨를 사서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그냥 그것만 따먹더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열매가 맺혀지지 않을 때가 온다는 것을 간과한다는 거예요. 얼마 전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머리핀 하나로 시작해서 28번의 물물 교환으로 9만 불짜리 집을 샀다. 여러분, 마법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되더라는 거예요. 되더라는 거예요. 절대 지인과 거래하지 않았고 또 자기 돈을 조금도 보태지 않는다는 그런 원칙으로 해서 1년 반 만에 집 사기 프로젝트가 완성됐다는 겁니다. 그냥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수많은 거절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말하는 성공의 비법은 고객의 니즈를 파악했다는 거예요. 필요한 사람이 바꿔주더라는 겁니다. 처음 머리핀으로 바꾼 것이 귀걸이인데 무려 가치 차이가 100배에 100배. 100배가 나지만 머리핀이 필요하니까 자신에게 필요 없는 귀걸이를 바꿔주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크리스찬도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 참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참새로 부르시지 않으셨어요. 창공을 나르는 독수리의 모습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자꾸 참새 둥지에 머무르려고 합니다. 거절과 실패가 있어도 다른 사람들은 안 될 거라고 하는 부분에 도전하고 또 도전하면서 독수리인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과정, 그것이 바로 블루오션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깊은 곳이라는 겁니다.
맥스웰 목사님이 그 책에서 또 이렇게 지적을 해요. 평균이란 최악 중에 최선이고 최선 중에 최악이다. 우리가 자조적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평범하게 사는 것도 힘든 세상이라고. 보통 사람으로 사는 것이 꿈이라고. 참 그 말이 겸손한 것 같고 소박한 것 같고 작은 것에 감사하고 행복하게 사는 비결처럼 보여질지 모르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 말이, 그 꿈이 얼마나 우리를 무기력하게 하고 무능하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위를 보며 성장하고 성숙을 바라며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자꾸 아래만을 보면서 그래도 그것보다는 내가 낫지라고 하면서 적당하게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깊은 곳을 원하지 않아요. 깊은 곳으로 나아가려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균, 평범, 보통, 그건 최악 중에는 최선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최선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최악의 결과물인 겁니다. 도토리 키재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서로 비슷한 수준의 별 볼 일 없는 사람들끼리 서로 잘났다라고 아웅다웅 다투는 것을 일컫는 말이에요. 쉬운 말로 우리 은혁이와 제가 누가 더 노래를 잘합니까? 이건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은혁이 듣고 있니? 도토리 키재기 하면 무익한 소보전만 되는 겁니다. 사실 이런 다툼은 누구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무리 가운데에서는 최고라고 해도 특별히 대단하지 않아요. 제가 은혁이를 이긴들 누가 나를 노래 잘한다고 인정하겠습니까? 그렇다고 꼴찌라고 해도 특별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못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은혁이한테 전들 어차피 난 노래 못하는 사람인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에 이 새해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맙시다. 좀 더 시선을 높이, 부담이 좀 되고 긴장이 되어도 남들이 하지 않는 도전의 자리에 기꺼이 그물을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머리핀 하나로 집을 바꿔달라고 하지는 마십시다. 거절과 실패가 있어도 말씀에 의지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도전해서 머리핀이 가지는 잠재적 가치를 높여서 싱글 하우스로 바꿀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없는 깊은 것은 분명히 무모함입니다. 무지함입니다. 무식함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있는 깊은 곳이라면 그곳은 블루오션입니다. 깊은 곳으로 말씀에 의지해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는 깊은 곳은 바로 기회의 장소입니다. 물이 탁하지 않으면 얕은 곳은 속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깊은 곳은 물이 맑아도 안 보입니다. 그 말은 깊다라는 것, 깊은 곳은 예측할 수 없는 곳입니다. 내 생각과 경험이 닿지 않는 그 너머에 있는 곳입니다. 내가 알고 있고 경험해서 익숙한 세계가 아니라 나의 눈에는 보이지 않고 숨겨진 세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성과 지식으로만 가기에는 두렵고 꺼려지는 곳이 바로 깊은 곳입니다. 그런데 그 깊은 곳이 기회의 장소더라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보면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항상 기회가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기회만이 존재된 게 아니라 두려움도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말씀에 결국 순종함을 통해 하나님께 인정받는 기회가 되었지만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회와 두려움은 항상 같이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렵지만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곳이 바로 깊은 곳이에요. 두렵다고 피하지 마십시오. 뒤에 숨지 마십시오. 쫄지 마십시오. 두렵다고 기회를 놓치면 불가능이 됩니다. 담대하십시오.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친한 친구와 함께 배낭여행을 갔어요. 그래서 한 경상도도 갔고 전라도도 갔고 했는데 전라남도에 보면 영암에 월출산이라고 있거든요. 월출산. 예. 근데 그 월출산을 이제 같이 갔어요. 종주 코스가 두 개가 있어요. 천황사에서 바람폭포로 해서 천왕봉으로 넘어가는 코스. 또 다른 한 코스는 지금 화면에 보듯이 구름다리를 통해서 천왕봉 정상으로 가는 코스. 이 두 길이 이제 갈라지게 되는데 그 갈라지는 지점에서 친구와 상의를 했어요. 어디로 갈까? 그래도 구름다리 쪽이 좀 스릴 있지 않을까? 그리고는 저기를 갔어요. 지상 120m, 길이 52m, 폭이 0.6m, 60cm, 그죠? 60cm. 그때가 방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없었어요. 저하고 제 친구밖에 없었거든요. 결국은 저 다리를 건너지 못했습니다. 무서워서.
밑에를 바라보는데요, 와, 까마득합니다. 그리고 제 친구는 아무렇지도 않게 건너갔어요. 건너갔다 건너왔어요. 근데 저는 못 가겠더라고요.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나는데 너무 무서워서 못 갔어요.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내려와서 <laughs> 다시 올라가는데 2시간이 더 걸렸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얼마 전 조카 이경희와 함께 휴가를 다녀왔어요. 밴쿠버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밴쿠버의 근교에 캐필라노라고 하는 현수교가 있는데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예요. 네, 높이가 70m, 길이가 무려 140m. 그러니까 월출산의 구름다리에 비해서 3배나 더 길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지나다니는지 다리가 출렁출렁합니다. 정말 정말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로 출렁출렁해요. 그런데 지나갔습니다. 무서웠지만 지나갔습니다. 제 뒤에서 따라오는 제 사모가 다리 좀 피고 허리 좀 피고 걸으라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갔어요. 제가 용감해져서일까요? 아니요. 오히려 젊을 때가 더 용감했습니다. 놀이동산에 있는 롤러코스터를 다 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못합니다. 무서워서 못 타요. 엄청 출렁출렁 흔들리는 그 캐필라노 현수교를 건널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아래를 안 보고 앞만 보고 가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당시에도, 제가 건널 당시에도 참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고 또 지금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지나갈 때 이 다리가 끊어질까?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는데 에이, 설마 내가 지나갈 때 끊어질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감정이 아니라, 두려움은 감정이잖아요. 감정이 아니라 바른 지식이 믿음을 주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담대함을 주더랍니다. 그래서 토조 목사님이 쓴 세상과 충돌하라는 책에 보면 자신이 두려움을 극복했던 그런 사건에 대한 간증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나를 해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진리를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누구도 나를 해칠 수 없고, 나를 감옥에 가둔다고 해도 나를 해칠 수 없고, 나의 재산을 강탈한다 해도 나를 해칠 수 없고, 돌아다니면서 나를 비방한다 해도 나를 해칠 수 없습니다. 나의 목을 자른다고 해도 나를 해칠 수 없습니다. 나를 하나님에게서 영원히 떼어놓는 것만이 나를 해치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세상의 두려움으로부터 나는 자유롭습니다.
여러분, 바른 지식이거든요. 이 바른 지식이 믿음이 되더라는 거예요. 믿음이 되는데 이 믿음이 삶에서 transit이 돼서 담대함으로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두려움이 없겠습니까? 아니요, 있지요. 그런데 나를 사랑하시고 능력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함을 믿기에 그 믿음이 우리에게 담대함을 준다는 겁니다. 주님은 모세의 뒤를 이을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말씀이 없는 깊은 곳은 깜깜합니다. 앞이 안 보입니다. 속이 안 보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있는 깊은 곳은 두려움이 공존하지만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면 기회의 장소입니다. 모여있는 물고기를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을 수 있는 기회의 장소. 여러분, 2022년 우리에게 주어진 깊은 곳에서 담대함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깊은 곳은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던진 깊은 곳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물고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 떼를 몰아 넣으신 겁니다. 후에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베드로가 자신이 경험한 것을 어떻게 간증할까요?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더니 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물고기가 잡혀 올라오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라니까. 와, 이거 대박 아니냐? 대박 아니야? 이렇게 간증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베드로의 이야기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깊은 곳, 그곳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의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곳이 바로 깊은 곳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블랙박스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블랙박스. 딱 떠오르는 것이 자동차의 블랙박스. 그렇죠? 예. 한국의 거의 모든 자동차의 전면과 후면에 블랙박스가 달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사고 현장에서 증거 자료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떠오르는 것이 뭐 있어요? 비행기의 블랙박스. 그렇죠? 예. 비행기 데이터와 조종실 음성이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는 이 비행기의 블랙박스는 수심 약 100m와 100m의 압력과 섭씨 1300도의 높은 온도에도 견딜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자체로 위치 발신기가 내장되어 있어서 찾기도 쉽습니다. 비행기 사고가 났을 때 사고의 원인을 밝히고 동일한 문제로 인한 사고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블랙박스를 찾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동차와 비행기 혹은 선박에만 이 블랙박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블랙박스가 있어요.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내 감정, 내 언행, 내 생각, 내 고백, 내 허물. 남들은 몰라도, 그죠? 우리 안에 고스란히 우리의 삶의 흔적에 대한 블랙박스로 기록되어져 있어요. 만약 지금 여러분 마음의 블랙박스를 열어보시면 무엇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오미크론에 대한 공포입니까? 가지고 있는 증권이, 주식이 폭락될 거에 대한 두려움입니까? 직장 해고에 대한 것입니까? 아니면 고전하고 있는 비즈니스의 문제입니까? 교회를 못 가는 어이없는 상황입니까? 온라인 예배에 대한 답답함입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죄송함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블랙박스를 열어보면 여전히 우리 안에 불안함, 두려움, 근심, 걱정, 슬픔, 아픔, 자책, 원망, 분노 이런 것들로 가득가득 채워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이야기보다 나의 이야기로 가득 채워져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이 방송을 시청하는 성도 여러분, 깊은 곳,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그물이 찢어질 만큼 가득한 곳이 바로 깊은 곳입니다. 우리가 깊은 곳으로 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없습니다. 내 이야기로 자꾸 담겨지면 담겨질수록 우리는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기억들이 더 많아요.
이 기억하고 싶은 기억보다 잊고 싶은 기억들이 더 많이 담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이야기로 가득 찬 곳이기에 바로 성경이 깊은 곳입니다. 그럼 말씀에 의지해서 성경을 여십시오. 지금 이 예배의 자리가 바로 깊은 곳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그 자리가 바로 깊은 곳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전도하는 그 자리가 바로 깊은 곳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깊은 곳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게으름을 깨고 부지런함으로 말씀에 의지하여 열심히 열심히 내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로 가득가득 채우는 복된 한 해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깊은 곳, 그곳은 바로 블루오션입니다. 남들이 도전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러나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이 있는 곳입니다. 또 깊은 곳은 보이지 않아서 두려움이 공존하지만 기회가 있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이야기가 가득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2년 이제 힘차게 기대와 설렘으로 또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깊은 곳이라는 곳이 각각 사람마다 적용하는 적용점이 다를 텐데 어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게끔 깊은 곳의 의미를 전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내 삶의 깊은 곳이 어디인지 듣는 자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바른 지식이 믿음을 만들고 믿음이 담대함으로 transit 되듯이 하나님, 깊은 곳이 우리의 삶에 transit되어 내 삶의 깊은 곳이 어딘지를 찾고 깨달아 2022년 열심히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는 기도를 주 앞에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개인이 혼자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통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믿지 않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조용한 목소리로 있는 그 자리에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지 않고 가족이 모두 믿는 분들이라면 함께 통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2022년 말씀에 의지해서 내 삶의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때로는 두려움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막막함이 될 수도 있지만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담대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신 곳에 그물을 기꺼이 던지며 주님의 이야기로 가득 채울 수 있는 2022년 2년의 한 해가 되겠습니다라는 그 결단이 있는 그런 고백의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